자, 안녕하세요, 김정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직접 구매한 디월트 대형 송풍기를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어, 얼마 전에 거제도에 갔을 때 장인도 사장님께서 어, 우리 커팅을 할 때 밀워키 송풍기로 이제 우리 커팅하는데 바람을 부니까 먼지가 뭐 넓은 공간에서는 물을 굳이 뿌리지 않아도 그 해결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는 디월트 제품이 많기 때문에, 와, 큽니다. 옛날에 제가 쪼매난 거 하나 샀는데요. 제품의 차이가 크다 많이 나네요. 요 제품은 명칭은 요렇게 박스가 되어 있고, 구성 제품은 앞에 대포에 되어 있고, 와, 큽니다. 자, 이렇게 되겠죠? 이거 하나 있는데 이렇게 꽂고 하나? 또 꽂나? 일단은 그냥 해보자. 여기 홈과 홈을 맞춰서 음, 여기 안 들어가냐? 어. 찰칵 소리가 난 뒤에 배터리를, 배터리는 십팔 볼트 이십 볼트짜리를 결합하면 되겠고요. 오, 오, 어우, 강력합니다. 이 상자도 강력합니다. 자, 밖에 청소를 하러 한번 가보죠. 강력합니다. 와, 진짜 누수하고 난 뒤에, 외부 누수하고 난 뒤에 이거로 싹 마당 걸면은 뭐 쓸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어우, 여기 청소도 뭐 되겠네요. 자, 오늘 요렇게 요 송풍기 디월트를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.